자, 팔월 구일 댁끼리 검색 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신고가 눌림목, 어제, 어제와 오늘 신고가 중 눌림목 검색되는 종목을 확인을 하는 거고요. 이거는 아래쪽에는 신고가입니다. 어, 아무래도 오전에 걸리는 게 좋습니다. 오전에 걸린 게 당일 매매하기 좋고요. 오후 늦게 걸리는 거는 어, 역배열을 만들어 놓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날 하루 종일 안에, 내일 거래시간 안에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보시면은 아주 좋은 결과가 생길 겁니다. 자, 에스티엑스, 자, 추세들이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렇게 데드 크로스 다 났는 자리, 요런 자리, 요런 자리를 잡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민텍, 민텍도 이렇게 추세가 확 내려오죠. 내려오면은 세 선 다, 세 선을 다 수렴하는 자리 또는 여기 데드 크로스가 다 나온 자리. 자, 여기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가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. 나오면은 자, 여기는 보이지를 않지만은 자, 이렇게 봐야 되나요? 자, 데드 크로스 정배열에서 역배열이 되고 역배열에서 또 바로 정배열 단계로 넘어오죠. 상승, 이게, 이게 타고 올라오면은 얘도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상승이 일어나는 거죠. 이게 역배열에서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바뀌는 순간 이런 자리를 잘 찾으시면은 수익을 보시기 좋습니다. 자, 여기는 크로스 자리, 여기 크로스 자리, 여기 크게 큰 수익이 날 자리는 아닙니다. 뭐 한 이 퍼센트대 밖에 안 돼요. 근데 여기서 딱 중요하신 거는 애매한 자리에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. 정확하게 두 선을 다 수렴했는지 아니면 크로스가 났는 자리, 크로스가 났는 자리 이하에서, 그죠? 이하에서 사시면 되는 겁니다. 크로스 났는 자리 이하. 그리고 아니면은 두 선을 수렴하는 자리, 두 선을 수렴하는 아래쪽, 이것도 애매하다 그러신 분들은 골든 크로스 자리, 크로스 올라오는 자리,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에서 사시면은 되겠고요. 실리콘투, 자, 세 선 다 수, 수렴했죠? 자, 돌부리, 돌부리 나와줬고요. 어, 블랙홀은 없지만은 이렇게 세 선 다 수렴하는 자리. 그리고 여기서는 정배열이고요. 여기서 이제 역배열로 가죠.
요 까만 선을 파란 게 여기서 지나갔고 빨간 게 여기서 지나갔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선을 떡 크로스 자리에서 신을 딱 꺼두세요. 그리고 여기 딱 오면은, 여기 수렴 오면은 바로 사시는 거죠. 그러면은 쫙 올라갑니다. 이렇게. 역배열이 되면은 무조건 정배열이 되려고 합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요. 역, 정배열이죠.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갑니다. 여기서 역배열 됐죠. 그러면서 다시 정배열이 되기 위해서 빨간 선이 먼저 까만 선 위로 타고 올라오고, 그 다음 또 파란 선도 같이 올라오고, 그러는 동안에 열심히 상승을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쫙 다 올라가고 나면은 이제 다시 내려오겠죠. 그 이렇게 큰 깊은 조정이 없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이 선을 갖다가 크로스 자리가 별로 없어요. 근데 이렇게 확 죽이는 자리, 조정 자리, 이런 자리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겁니다. 성광벤드. 자, 성광벤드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요. 자, 여기 크로스, 골든 크로스 나왔죠? 여기서 한번 매수. 일단은 왜 매수냐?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사셔도 된다는 겁니다. 근데 이 까만 선마저 만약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있으면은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고요. 일단 이 까만 게 추세가 살았기 때문에 여기서 크로스, 골든 크로스 자리에서 한 번은 사셔도 된다. 요 끄고 아래쪽에서 주워 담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놓고 주워 담으시면 됩니다. 오디텍. 자, 두 선을 일단 수렴했고요. 자, 올라가고 있는 자리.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사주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 크로스 자리. 자리가 이렇게 보면 비슷합니다. 그죠? 크로스 자리 아래쪽, 여기도 아래쪽. 요거는 근데 큰 수익은 없었네요. 일단은 요거는 내일 오후쯤 우리로, 우리로가 이제 이렇게 골든 크로스에서 역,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넘어간 상태에서 끝났고요. 다 물량이 다 빠져나간 것 같지는 않고요. 내일이나 한 번쯤은 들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벽산. 벽산도 역배열로 마지막에 넘어갔고요. 앞쪽에서는 정배열 구간에서 자, 여기까지 쭉 내려갔죠. 수렴했죠. 그러면은 자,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고요. 여기 이제 다 감아서 아래쪽 다 내려갔죠. 그러면 여기서 요 아래쪽에서 다 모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자, 수익이 발생합니다. 하이로닉. 자, 추세 살아있고 좋고요. 자, 여기 크로스 자리 꺼놓고 매수하시면 됩니다. 자, 에이프로 에이치엔. 자, 이런 거는 추세들이 다 꺾여 내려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디엠지제약, 디엠지제약, 뭐, 이거는 모르겠습니다. 내일 한번 볼지 말지. 일단은, 자, 내일 아마 오전 중으로 역배열 한번 갈 것 같은데요. 여기는 완전한 역배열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한번 수렴이 왔죠. 이렇게 여기서 쭉 들어올려 올라가는 거고요. 자, 랩지노. 이거는 뭐 마지막에 걸렸기 때문에 별 의미 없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은 신고가인데, 신고가 중에서 저점 찍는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가지고 어, 거래를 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고요. 이런 거 지노 지노믹트리어 딱 좋죠. 여기 여기 경계니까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수렴 다 하고요. 바로 날려버리죠. 그리고 이게 쭉 이게 이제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위로 치고 올렸죠. 그러면 이제 파 빨금이 정배열입니다. 정배열로 해가지고 벌어지는 순간까지 쭉 붙이고 여기서 이제 딱 일단은 뭐 고점도 계속 때려주고 있었고, 일단 저점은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내일 한번 꼭지 지, 꼭지 지점에서 한번 뭔가 변동, 변곡점에서 뭔가 흐름이 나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다른 거는 다 거의 다 보신 거고요. 오늘 지수가 어땠나요? 지수가 좋았네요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검색식에 뜬 종목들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오늘은 근데 크게 뭐 어디 큰 건 없지만은 평균적으로 끊어 먹을 수 있는 자리 이, 삼 퍼센트 자리는 꾸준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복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